신랑 장철순 군과 신부 김혜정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네, 두 분이 힘차게 맹세해 주셨습니다.
아들 철순아, 사랑한다. 목소리가 어떻게 떨리네? <laughs> 그리고 며느리 혜정이 예쁜 며느리 들어와서 너무 행복하다. 하여간 둘이 열심히 잘 살아주기 바란다.
철순아, 사랑해. 잘 커줘서 고맙고 또 사랑스러운 혜정이를 며느리로 맞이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다. 처음 사랑 변치 말고 서로 섬기며 배려하며 그렇게 살면 예쁜 부부가 되겠지? 그리 되길 내가 뒤에서 기도해 줄게. 아들, 며느리 사랑한다.
우리 철순이, 혜정이 오늘 좋은 날을 맞이해서 앞으로도 서로 이해하면서 서로 챙겨주면서 정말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해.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딸, 언제 그만큼 컸네. 앞으로도 지금처럼 잘 개척하면서 지금 더 어려울 거야. 앞으로가 한 가정을 이끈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 근데 네가 슬기롭고 해결 나가는 거 보고 엄마는 걱정 안 할 거야. 열심히 잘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좋은 배필 만났으니까 서로 서로 아끼면서 행복한 가정 꾸리기를 바래. 사랑한다, 혜정아.
그럼 지금부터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장철순 군과 신부 김혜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저는 이 김혜정이, 혜정이가 저에게 믿고 항상 의지할 수 있는 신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에게는 항상 따뜻하고 편안한 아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서로, 그러니까 늙어가는 모습도 서로 사랑할 수 있고, 뭐 그냥 다정하고 행복한 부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특히 좀 좋은 모습은 서로 닮아가고 잘 맞춰가면서 네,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부부가 되고 싶습니다.
철순이 형, 혜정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부디 행복하게 둘이 잘 행복하게 오손도손 살아요.
결혼 선배로서 조언합니다. 혜정이 말 잘 들으세요. 결혼 축하하고.
유리처럼 예쁜 아기 낳고 잘 살아, 오빠.
행복하게 잘 살아.
철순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고 잘 지내.
철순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결혼 너무 축하해.
결혼 축하해.